회원 여러분, 화물인TV 2024년 12월 기준 영업용넘버 시세 가격을 알려드립니다. 화물인에서 어플을 출시하였습니다. 화물에 관련된 메뉴가 많이 있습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 받으세요. 화물차주 연합 어플을 소개합니다. 화물차주님을 위한 어플이 출시되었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 가능합니다. 개인 소형 화물 시세입니다. 24년 11월 2,950만원에서 3천만원, 24년 12월 개인 화물 2,950에서 3천만원입니다. 전달 대비 전달과 동일합니다. 개인 중형 화물 시세입니다. 24년 11월 2,750만원에서 2,800만원, 24년 12월 중형 화물 2,700에서 2,750만원입니다. 전달 대비 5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개인 대형 화물 시세입니다. 24년 11월 3,500만원에서 3,600만원, 24년 12월 중형 화물 3,500에서 3,600만원입니다. 전달 대비 전달과 동일합니다. 법인넘버 매매 시세입니다. 1톤에서 10톤 3,200만원, 11톤 3,300만원, 25톤 3,600만원, 탱크로리 2,500만원, 트랙터 5,700만원입니다. 법인넘버 임대시세는 발표 보류하겠습니다. 회원 여러분, 이 점 양해 바랍니다. 허가권 매매 시세 주선면허 5,900만원에서 6천만원, 일반화물 7,600만원에서 7,700만원, 허가권 플러스 넘버 2개 포함입니다. 네이버 운영 카페를 소개합니다. 화물인 카페, 택배 종사자 모임 카페, 쿠팡 종사자 모임 카페, 화물친구전 기화물차 카페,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됩니다. 화물인, 화물 종사자들의 모임, 택배 종사자들의 모임.
쿠팡 배송 종사자 모임, 화물친구 카페와 전기 화물차에 대하여 알아보아요. 2024년 12월 영업용넘버 시세 가격 표입니다. 회원 여러분, 다음 달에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는 화물업 발전입니다.